자, 이번에는 십구 번을 볼게요. 자, 십구 번 보면 십구 번에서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십구 번에서 가만 봤더니 최고차 계수가 일인 사 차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양수 k라는 놈이 있는데 지엑스라는 함수가 어떻게 되어 있냐 봤더니 에프엑스를 따라간대. 어디서? x가 마이너스 일보다 더 작거나 또는 일보다 더 큰 x값의 범위에서는 에프엑스 사 차 함수를 따라가고, 그 다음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에서는 마이너스 케이엑스래. 마이너스 일부터 일 사이에 있는 x값의 범위에서는 마이너스 케이엑스래. 직선을 따라가. 그런데 나 조건 먼저 볼 거야. 자, 나 조건에서는 무엇이라고 했냐면 이 지엑스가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하대. G가 미분 가능하대. g라는 함수를 가만 보면 어쨌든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일보다 큰 범위에서는 사 차 함수니까 그냥 미분 가능해. 그리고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에서도 직선 일 차 함수니까 미분 가능해. 그럼 문제는 뭐야? 마이너스 일과 일일 때가 문제가 되겠지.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clears throat> 알 수 있게 되는 게 뭐지? 어, 알 수 있게 되는 건 f 얼마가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 집어넣었을 때 얼마? k가 될 거고, 에프 일도 얼마야? 일을 집어넣었을 때니까 마이너스 k야. 뭐 이런 놈이 될 거야. 다시 얘기해서 또 뭐도 돼? f prime 얼마? 마이너스 일이라고 얘기하는 건 기울기가 마이너스 k니까. 다음 f prime 일이라고 얘기하는 것도 기울기가 마이너스 k니까. 뭐 이런 정보를 알 수 있는데, 이런 정보보다도 우리가 한번 생각해보자고. 최고차 계수가 일인 사 차 함수였어. 맞니? 그럼 최고차 계수가 일인 사 차 함수하고 뭐하고? y는 마이너스 케이엑스라는 기울기가 k가 지금 뭐라고 했냐면 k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k는 기울기가 음수지. 그럼 기울기가 음수인 이렇게 내려가는 어떤 직선하고 뭐하고 있어? 미분 가능하대. 미분 가능하려면 직선이고 이 직선에 대해서 사 차 함수가 미분 가능해. 그럼 사 차 함수가 미분 가능하려면 뭐 해야 돼? 이 사 차 함수는 이런 식의 어떤 이런 놈의 형태를 띠고 있어야겠지. 여기까지 이해되니? 자, 이런 f가 돼야 돼. 그래야 어디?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 x좌표가 얼마야? 여기 x좌표가 일이어야지만 이 g라는 함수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쪽에서는 f를 따라오다가 여기 이 지점을 지나면서 직선을 따라가다가 이 지점을 지나면서 다시 뭐해? f를 따라가. 그래야 미분 가능하겠지. 근데 이제 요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여기서 다시 뭐가 있냐면 가. 가에서는 뭐라고 했어? 에프엑스가 그 값을 한 개만 갖는데. 어? 그럼 지금 가만 보면 여기도 극소일 거고 여기가 극대일 거고 여기가 극소지. 이렇게 생기지 않았다는 거야. 그럼 이렇게 생기지 않았으니까 우리가 이제 여기서 생각해야 되는 건 뭐야?
그래프를 다시 한번 그리면 우리 이렇게 생각해야지. 어떻게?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짜리, 아, 마이, 뭐야? 기울기가 마이너스 k인 직선에 대해서 f라는 함수가 여기서 이렇게 접하는데 극소를 가지면 안 돼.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접해서 쭉 내려가서 흐느적하고 내려가다가 여기서 이제 극소를 갖고 올라가는 이러한 함수가 돼야겠지. 그래서 극소값이 하나. 이해되고 있어? 나머지 극소가 없어. 극대도 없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어? 야, 사 차인데? 극소가 하나야? 나머지는 근이 없어. 어, 이렇게 생김. 그래서 암튼 일단 먼저 여기서 마이너스 일과 얘가 일이다 이거지. 그럼 내가 여기서 이제 <clears throat> 에프엑스라는 놈을 설정해 줄 수 있지. 무엇이라고 설정할 수 있냐면 이게 에프엑스고 얘가 누구야? y는 마이너스 케이엑스니까. 되고 있니? 음. 그럼 두 놈은 다시 해서 뭐해? 마이너스 일과 일에서 뭐하고 있어? 접하고 있는 거야. 둘 다. 맞아? 얘가 사 차. 최고차 계수가 일인 사 차. 그래서 에프엑스 빼기 빼기 케이엑스. 그러면 더하기 케이엑스 라고 쓰는 함수는 최고차 계수가 일인 사 차인데 어디서? 마이너스 일에서도 근을 갖고 있고 일에서도 근을 갖고 있는 이러한 사 차 곡선이 된다. 이런 얘기죠. 그때 이제 우리가 원하는 걸 <clears throat> 한 번쯤 살펴봅시다. 자, 먼저 여기서 내가 에프엑스를 쓰면 에프엑스는 얼마야? 뭐 아이고 여기 제곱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x 플러스 일 제곱 마이너스 케이엑스라는 에프엑스를 찾을 수 있고 미분해보자. 그럼 에프 프라임 x는 뭐 미분하면 앞에 거 미분해서 두 배의 x 마이너스 일 다음에 x 플러스 일의 제곱 더하기 다시 두 배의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x 플러스 일 또 미분하면 마이너스 k 뭐 이런 놈이 나오겠죠? <clears throat> 자, 이런 게 f prime x라고 얘기하는 거고, 그래서 정리해볼까? x 빼기 일, x 플러스 일이 둘 다 있으니까 두 배로 묶어주면 두 배의 x 빼기 일, x 플러스 일. 그럼 남는 건 x 플러스 일하고 x 마이너스 일하고 둘이 더할 거지? 그래서 얼마 나와? 이 엑스 거기에 빼기 k. 다시 얘기해서 얼마가 되냐면 사 엑스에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이는 사 엑스 마이너스 k라고 얘기하는 요러한 삼 차 곡선이 나오겠지. <clears throat> 이 삼 차 곡선이 어떻게 돼야 돼? 삼 차니까 어떻게 생겨야 돼? 응, x축하고 이렇게 이렇게. 이게 f'이야. 근데 이 f'이라는 삼 차 곡선이 뭘 갖고 있어야 돼? 지금 그래프 상황으로 봤을 때 f라는 놈이 뭐야? 극소가 지금 하나인 거야. 극값이 하나인 거야. 극값이 하나면 뭐 해야 돼? f라는 놈이 사 차인데 이 사 차 함수의 그래프를 생각했을 때 사 차 함수의 그래프는 어떻게 돼 있어? W 형태의 그래프가 있거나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생기거나 아니면 이렇게 되거나 아이고, 이렇게 생기거나, 맞니? 아니면 이렇게 생겨야겠지. 맞아? 근데 기본적으로 이 그래프는 돼, 안 돼? 안 되겠지? 이 그래프는 돼, 안 돼? 안 되잖아. 될 수 있는 건 지금 얘랑 얘랑 그래프야. 그럼 이 그래프가 나오기 위해서는 사 차 함수를 미분한 f를 미분한 f'이 뭘 갖고 있어야 돼? 실근 하나와 허근 두 개, 혹은 실근 하나와 중근 두 개, 아 중근 하나 이렇게 갖고 있어야겠지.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 줄 수 있는 건 무슨 얘기야? x축이 어딜 지나? 여기를 지나거나 아니면 어딜 지나야 돼? <clears throat> 여기를 지나거나 요 사이에 있으면 되죠. 그래서 나는 요 함수를 y라고 해줄게. 그럼 y를 다시 미분해보자. y'은 미분하면 사, 삼, 십이 엑스제곱 빼기 사. 그래서 뭐 십이로 묶으면 x제곱 빼기 사 얼마냐? 어? 어, 사로 묶었으니까 삼분의 일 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나오는 x값이 얼마가 되냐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 이 되는 거고, 그러면 여기 x좌표가 얼마야? 뭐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일 거고, 여기 x좌표가 얼마예요? 이게 루트 삼분의 일이야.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극대극소를 만드는. 그러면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을 여기에 집어넣어서 나오는 요 값 찾아볼까? y값은 얼마일까? <clears throat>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삼 루트 삼분의 사, 그 다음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루트 삼분의 사 빼기 k가 되고요. 그럼 얘는 삼 루트 삼분의 삼, 사, 십이. 그럼 삼 루트 삼분의 팔이죠? 그래서 나오는 건 삼 루트 삼분의 팔 마이너스 k 이런 놈이 될 거고요. 마찬가지지. 루트 삼분의 일을 집어넣었을 때 값을 찾으시면 되죠. 루트 삼분의 일 집어넣으면 얼마야? 어, 삼 루트 삼분의 사. 맞니? 삼 루트 삼분의 사 빼기에 얘는 얼마야? 삼 루트 삼분의 십이 마이너스 k니까 결국 나오는 건 마이너스 삼 루트 삼분의 얼마? 팔. 그 다음 빼기 k. 예, 이런 값이 나오겠죠. 되고 있니? 그래서 <coughs> 내가 여기서 원하는 건 뭐야? 양수 k의 최소값을 구하라 라고 했는데 양수 k, k 값이 양수인데 우리가 원하는 건 뭐예요? 그 전에 음, 어, 양수 k의 최소값 말고 어, 그 값이 하나만 가, 갖게 되는, 그렇게 되면 그럼 그 말은 x좌표가 얼마일까? 를 생각하는 거지. 그런데 이 y라는 함수를 보시면 y라는 함수를 보면 여기가 영일 때야. 그럼 x가 영일 때 여기 여기 어딘가 이렇게 y축이 있겠죠. 그럼 x가 영, 영 하니까 마이너스 k. 그래서 여기가 얼마야? 여기가 마이너스 k입니다. 근데 k가 뭐라고? k는 양수야. 그럼 마이너스 k는 음수여야겠지? 그래서 이게 음수니까 얘는 음수고, 맞니? 얘는 양수고, 뭐 이렇게 될 건데, 아, 양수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때 내가 원하는 건 뭐야? x축이 어디 있어야 돼? 양수 k의 최소값이니까 x축은 이거보다 뭐 해야 돼? 위에 있으면 되지. 그래서 얘가 뭐 하면 돼요? x축이 위에 있으니까 삼 루트 삼분의 팔 마이너스 k가 영보다 뭐 하면 돼? 더 작거나 같으면 돼. 그래서 넘어가면 k는 뭐보다 삼 루트 삼분의 팔보다는 크거나 같아요 라고 나올 거고, 그래서 k의 최소값, 즉 다시 해서 k는 k의 최소는 얼마가 되냐 봤더니 삼, 삼은 구, 구분의 팔 루트 삼 뭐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럼 구하고 싶은 건 얼마야? 둘이 더하래. 구하고 싶은 건 십칠. 됐어요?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